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오랜만에 차트 미인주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이번 주에 차트 미인주, 바이브컴퍼니, 삼천당제약, 코스모신소재 이렇게 세 종목인데요. 뭐 어떠한 부분을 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참고하시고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브컴퍼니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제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기술 특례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왜 그러냐면 이제 기술 특례를 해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상장 자체를 기술로 평가를 받아서 상장이 됐다. 그래서 실적은 별로 안 좋다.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28,000원의 공모가 이상으로 지금 달성이 되고 있는데 다시 좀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바이브컴퍼니라고 하는 이제 기술 특례 상장 회사고요. 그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 특징적인 부분은 2대 주주가 카카오고요. 그래서 카카오와 뭐 다양한 사업을 좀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다음 소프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전에 군림을 했었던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와의 시너지가 연결이 돼서 관심을 좀 끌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 관련된 반도체 및 인공지능 관련된 이야기가 슬슬 좀 나오고 있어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볼 수 있어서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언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삼천당제약은 뭐 잘 아시다시피 다양한 파이프라인의 바이오 업체인데, 뭐 개량신약 관련돼서 녹내장 관련된 제품을 이미 이제 수출을 한 부분도 있고, 이제 굵직한 그런 파이프라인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리고 황반변성치료제 아일리아 관련된 부분에 국내 임상 3상 계획이 진행이 되고 있고, 해외 쪽도 뭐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가장 큰 이슈인 것 같고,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역시 뭐 코로나19에 집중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또 개별적인 흐름에 있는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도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코스모 신소재인데, 2차전지 관련된 이제 양극활물질 관련된 부분이고 MLCC 관련된 이형필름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면 바이브컴퍼니는 이제 추세가 좀 상승으로 좀 전환되려고 하는 흐름이고요. 이제 거래량 자체가 지난주 목요일날 거래량이 좀 수반이 됐고, 금요일날 조금 좀 미진한 거래량이 나오긴 했지만 추이 자체는 이제 우상향을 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전환됐다. 뭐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들에 대한 매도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흐름 자체가 한 4만원에서 35,000원 정도 이 박스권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37,000원 내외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뭐 4만원 선까지는 뭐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 구간으로 볼 수 있다. 뭐 손절에 대한 부분은 35,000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인 상승은 뭐 45,000원 이상 보셔도 된다. 뭐 인공지능 관련된 이야기가 조금 더 이슈가 된다라고 하면 앞선 고점 49,400원 돌파 가능도 하다. 그래서 목요일날 어떻게 보면 시세가 좀 나온 흐름이고요. 봉차트에 대한 부분에서 이동평균선에 양호하게 좀 돌파를 했고, 그리고 추세선이 전환됐고, 그리고 지지와 저항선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는 부분, 그리고 반전 쪽으로 상승을 할 수 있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부분, 뭐 이런 부분을 책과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삼천당제약인데요. 삼천당제약 보시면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난 이틀간 목요일 금요일 날 거래량을 보시면 외국인 기관에 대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수반이 되고 있다. 그리고 최근 흐름들 보시면 기관에 대한 매수가 특히 투신 쪽과 연기금 쪽에서의 매수가 11월 중순부터 계속 나오고 있다. 그래서 길게 보면 이 종목 자체도 저점은 높아지고 있고 고점은 낮아지고 있는 뭐 쐐기형의 형태로 좀 전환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에서 어떻게 이제 방향을 만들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그래서 58,000원 내외, 한 58,000원에서 한 9,000원 내외 정도면 매수 가능할 타이밍일 것 같고, 손절가를 정해드리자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했을 때 55,000원 완전히 하회되지 않으면 그대로 보유를 하면서 앞선 고점 64,000원, 3,000원 정도 유지를 해주면 단기간에 7만원 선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는 계속 이제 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흐름의 종목이라 이번에 만약에 상승을 하면 다시 이제 새로운 추이가 만들어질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 앞선 고점을 갱신할 수 있다 라는 것도 염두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코스모 신소재인데요. 코스모 신소재도 최근에 보시면 이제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중에 이제 두 종목은 바이오 쪽 관련된 관심, 그리고 2차전지 관련된 관심, 그리고 반도체 쪽도 눈에 띄는 종목이 있으면은 언급을 해드리겠지만 이번에는 뭐 없어서 얘기를 안 해드렸고, 굳이 뭐 앞에 얘기해드렸던 바이브컴퍼니가 인공지능 반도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랑 부분이랑 또 연계가 돼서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이 자체를 보시면 저점이, 그러니까 고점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고, 역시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 흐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천당과 좀 비슷한 흐름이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5,000원에서 15,500원에서 16,000원 정도 유지가 되면 이제 추이 자체는 한 7,000원 이상, 8,000원까지 다시 앞선 고점 돌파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매수는 14,950원이니까 14,500원 내에서 분할로 매수하셔도 된다. 그리고 손절은 14,000원이 깨지면 안 된다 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선 고점이 역시 17,000원까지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라 6,000원, 7,000원 잘 유지되면 20,000원 이상까지도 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뭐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LG화학, 그 기본적인 전지를 만들고 있는 업체들이 계속 이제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눈여겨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역시 2차전지에 필요한 장비, 필요한 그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업체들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바이오 쪽은 이제 코로나19 치료제 진단, 그러니까 치료제와 백신에 대한 쌍두마차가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뭐 코로나가 계속 재확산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의 종목들, 그리고 삼천당 같이 개별적인 흐름에 있는 부분이지만 뭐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관심 있게 보자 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바이브컴퍼니도 AI 쪽 관련된 부분에 이슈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AI 관련된 부분, 라온피플 뭐 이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있기는. 근데 뭐 그렇게 시장에서는 이슈가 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이 어떻게 연계가 될 수 있을지를 봐야겠지만, 인공지능 반도체 쪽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인공지능 관련된 반도체에 이 바이브컴퍼니가 조금 움찔하고 있다. 그러니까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것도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스마트 시티 뭐 여기 다양한 부분에 뭐 계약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실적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 그렇지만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관심을 좀 둘 만한 업체라는 거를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카카오가 2대 주주라는 것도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참고하시고 다음 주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